이게 참 나쁜 놈이야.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진짜 나쁜 놈이에요.
똥 낀 놈이 <laughs> 성낸다고 아주 그냥 기가 살았어요.
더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는 여기서 하나님이 졌다요. 졌대요.
그러고 톡 깨어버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을 넘는 목사 김재현 목사입니다.
정용주 목사입니다.
저번에 우리가 이제 야곱이 자기의 재산을 늘려가는 과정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예.
정말 하나님의 손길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야곱의 재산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재산이 늘어난 걸 보고 라반이 <laughs> 이게 참 나쁜 놈이야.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진짜 나쁜 놈이에요. 야곱이 자기의 것을 다 빼앗겼, 빼앗았다, 빼앗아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야곱에게서부터 정말 그 재산을 빼앗기지 않는 마지막 수단은 뭐냐면 야곱을 그냥 자기 사람으로 붙들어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야곱이 자기의 아내들과 자녀들 그리고 자기의 모든 소유를 가지고 라반에게서 도망칩니다.
<laughs> 야반도주를 해버리는 거죠.
<laughs> 그렇죠.
<laughs> 역시 사기꾼의 맨 마지막은 도주로 <laughs> 끝나는 겁니다.
도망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제 도망을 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라헬이 재미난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네.
자기 아버지 라반이 점을 잘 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신상들이 있었는데 그 신상이 사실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하여튼 뭐 자기 아버지의 신상에 있는데 이 신상이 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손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작은 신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요 신상들을 라헬이 훔쳐갑니다.
실제로 그래서 라반이 내비게이션처럼 이 신상을 가지고 야곱이 어디로 튀었는지를 점을 쳐서 알아야 되는데 그것을 못하게 할 목적으로 가지고 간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라반이 야곱을 쫓아서 오는데 쫓아와서 명분이 없어요. 왜 잡으러 오셨어요? 왜냐하면 그냥 자유인인 것이고 자기가 자기 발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뭘, 뭐라고 얘기를 할 겁니까? 근데 이게 하나의 명분이 되는 거죠.
쫓아왔던 명분이 되는 거죠.
야, 너 내 점치는 신상 왜 가져갔어?
그래서 라반이 자기 딸들을 다 수색을 하는 거예요.
압수수색을 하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런데 라헬이 만약 이거 잡히면 정말 이건 큰 죄거든요. 그때 당시로 생각을 하면 이건 거의 사형에 들어가는, 아니면 뭐 손목을 잘랐을 거예요.
실제로 야곱도 그렇게 얘기해요.
중근동이니까.
내 가족 중에 누군가 이것을 가져갔으면 죽이셔도 됩니다.
라헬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자기 앉아있던 나귀의 안장 밑에다가 집어넣습니다.
네.
라반이 결국은 그걸 찾지 못하고 미안하다, 내가 어디 다른 데서 잃어버렸는데 너한테 그랬나 보다.
음.
야곱이 거기다 대고 막 성을 냅니다. 막. 음. 어떻게 삼촌이 어? 장인어른이 저를 의심할 수 있습니까? 제가 지금 삼촌한테 해준 게 지금 얼마인데 몇 년 동안 내가 당신한테 속아가지고 지금 당신을 위해서 얼마나 하고 당신의 양떼가 뭐 하면서 막 성을 내, 똥 깬 놈이 <laughs> 성 낸다고 아주 그냥 기가 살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야곱과 라반이 이제 그 자리에서 헤어지죠.
여기에서 이제 또 어떤 분들은 라헬이 그 신상, 어, 그러니까 우상숭배의 단초가 되는 그 신상을 결국은 가지고 와서 그게 악의 단초가 되지 않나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참 그런 식으로 성경을 보면 재밌어요. 곳곳에 재미난 어떤 포인트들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이제 그 야곱이 그 무리들을 다 끌고 가나안 땅으로 이제 다시 돌아와야 돼요. 음. 처음 하나님과 약속했던 베델로 가야 되는 겁니다. 음. 베델로 가려면 아주 커다란 벽이 하나 있죠. 장애물이 있죠.
형이죠. 형 에서.
형이 에서입니다. 이제 약간 스포일을 하자면 에서는 이미 상남자입니다.
음.
어, 그래서 야곱이 자신의 축복을 다 가로채 갔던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었죠. 화가 나고 있었어요.
잊었어요.
근데 야곱은 그렇게 생각했어. 여전히 화가 나고 있다, 형은. 여전히 나를 죽이러 오고 있다.
간장종지만 한 야곱의 생각으로는 에서가 나한테 날 죽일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수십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형은 나를 미워하겠지? 그러나 에서는 아, 뭐 그런 일도 있었지만 야곱이 보고 싶다. 이미 다 용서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아주 재밌는 일이 일어나요. 자기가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는데 자기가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형이 군대를 이끌고 나한테 쫓아오고 있다.
그 군대가 뭐 하는 군대냐면요, 호위병입니다.
<laughs>
<laughs> 야곱이 오는 동안에 무슨 그 못된 짓을 당할까 봐, 야, 야곱을 환영하러 가야 되겠다 해서 자기 사병을 다 끌고 야곱을 보호해 주려고 오는 거예요.
음. 근데 야곱은 그걸 자기를 죽이러 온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이게 너무 두려운 거야. 그래서 형의 마음을 어떻게 달래줄 수 있을까 하다가 고안해. 이 사람이 역시 여기서도 꼼수를 부리는 거야. 그래서 형에게 먼저 줄 거를 먼저 제물을 주자. 제물로 먼저 마음을 달래자.
그렇죠. 뭐 뇌물만한 게 없죠.
그래서 자기의 가지고 있었던 양과 염소를 먼저 앞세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앞에 목동을 세운 다음에 너가 가서 형 에서를 만나게 되면 형 에서에게 얘기하라. 야, 이건 다 우리 주인인 야곱 선생 야곱께서 이걸 형님한테 다 드리렵니다. <laughs>
<laughs> 그 다음이 되게 웃기는데요.
네.
그 다음엔 빌하와 실바, 자기가 덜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그 아내로부터 태어난 아들들을 앞에 세워요.
음. 사랑하는 아, 네, 네. <laughs> 를 쫙 세웁니다. 그렇죠.
여기 공격당하면 우린 다 튀어버리면 되니까.
<laughs>
<laughs> 그 다음에는 자기의 첫째 아내 레아를, 라헬과 요셉은 끝, 끝까지 뒤에 둬요.
레아 맨 마지막에
근데 라헬과 요셉과 함께 가지도 않아요.
지 혼자 마지막엔 또 빠져.
이 진짜 나쁜 놈 새끼야 이거.
아, 이건 진짜 욕 나온다.
<laughs> 최, 최악의 남편이네. 최악의 남편.
근데 그렇게 해서 얍복강, 에서의 영토까지 들어가기 전에 여러 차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괜찮아, 내가 에서 마음 이미 정리해놨어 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를 다 듣습니다.
음. 아.
듣고도 못 믿어요.
근데 사실 여기서 보면 인간의 본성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도 그럴 때 있잖아요. 단체 사진 이렇게 딱 보면 누구 얼굴부터 봐요, 목사님?
나 어디 있나부터 찾아.
그치?
<laughs>
인간은 철저히 계산적이고 철저히 자기중심적이에요.
나 눈 감았다. 이거 다 안 돼.
그치? 다른 사람은 다 잘나왔어도 내가 눈 감으면 그건 잘못된 사실. 이 본능이 아주 그냥 극도로 아주 그냥 극도로 드러난 사람이 바로 야곱인 거예요.
그런데 주변에 그런 사람 있어요. 정말 집요하게 자기 것을 가지려고 하고 움켜쥐려고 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욕심쟁이들.
있어요. 야곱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게 더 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들러라고 하는 심리학자, 음. 그는 이것이 이제 열등감 때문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요.
음.
그리고 그 열등감은 우리 인류의 문명을 발전시켜온 고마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얘기하기도 하죠.
이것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많이 피곤했을 거고요.
엄청 피곤했을 거예요.
정작 제일 피곤한 사람은 본, 본인입니다.
자기 자신이죠. 네.
이렇게 살면 야곱이 정말 이런 식으로 계속 끝까지 살아갔다면 그의 인생의 축복은 한 톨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많은 아들을 낳았고 화수분의 재물을 가졌지만 그가 축복받은 인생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어요. 음. 이제 한번 하나님의 대수술이 들어갑니다.
야곱이 자신의 삶을 지탱해오고 살아왔던 자아가 여기서 깨져요. 꺾여요.
얍복강이 있는데요. 자기의 식구들을 다 보냈어요. 그리고 자기는 못 가는 거예요.
음.
이 얍복강이 정말 작은 강이래요. 지금도 지금 그 지류를 찾아보면 요단강 지류잖아요. 요단강도 별로 크지 않아요. 거기에 지류잖아요. 음. 그러니까 얍복 도랑이라고 <laughs> 말하는 게 맞아요. 얍복강이라고 말하기에는 강 아닙니다. 지금도 의, 아, 이게 아닐까 하고 얘기되어지는 몇 개의 지류가 있는데 그 지류들 가보면 정말 형편없이 너무 사람 실망할 정도로 그렇게 작은데 그 강을 못 건너는 거예요. 홍해 바다는 건넙니다. 예? 지중해는 건너요, 사람이. 얍복강 그 작은 도랑을 못 건너고 있는 거예요.
음.
이게 왜 못 건넜을까? 자기 안의 두려움, 깨지지 않는 자아, 어떻게 보면 살고 싶다고 하는 욕망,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요, 못 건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믿음 없음이 아닐까.
아, 하나님이 그토록 얘기하셨는데 괜찮아, 괜찮아 라고 반복해서 얘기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못 믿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를 못 믿었을까? 아니요. 저는 하나님의 존재는 분명히 믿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 인생에서 개입했던 여러 간증들도 있죠. 음. 체험적으로 하나님을 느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야곱은 하나님을 못 믿어요.
음.
어쩌면 자기 안에 반영되어 있는 사람의 집요함, 그 집착, 에서에게도 그와 같은 것이 있을 거다라고 하는, 아무리 기적을 내가 상정을 해도 사람 안에서 누군가를 사랑하고 품고 잊음이 있을 수 있다, 그 상처가 회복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기적에 대해서는 자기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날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납니다.
야곱이 이제 그날 그날 밤 거기에서 이제 지냈다고 하는데, 저는 이게 하나의 기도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성경에 보면 씨름했다고 나오죠.
그렇죠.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 기도원 가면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laughs> 주시옵소서 하고 씨름이죠.
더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는 여기서 하나님이 졌다요. 졌대요.
져주시는 하나님. 아예 아들하고 씨름, 팔씨름 한번 해보셨어요?
전 무조건 이겼어요. 아들이랑 게임하면 제가 이겼어요, 항상.
이겨버려요?
네.
하존이를.
<laughs>
아니, 무자비한 사람이네. 아니, 그런 거 하잖아요. 막, 아, 야, 어, 너 이렇게 왜 힘이 세? 어, 어, 하면서, 아, 졌다.
그런 희망을 주지 않았어요.
아, 꺾어, 까불지 마.
<laughs> 근데 그날 하나님이 져주셨다. 목사님 말씀처럼 아버지가 아들에게 져주는 거죠.
야곱의 그 집요함, 그 하나님조차도 쓰러뜨려 버리려고 하는, 정말 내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쓰러뜨려 버리겠다고 하는 그 집요함도 그 안에서 느껴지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그 야곱의 인간적인 그런 마음들을 그냥 받아주시는,
하나님이 야곱의 어, 허벅다리를 쳐버립니다.
꺾어버리죠.
꺾어버려요.
상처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날부터 야곱은 쩔뚝거리면서 살게 되죠.
이걸 이제 성흔, 그 안에서 어, 얻게 된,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된 영광의 상처, 음. 이걸 볼 때마다 자신의 그 그날 밤에 있었던 드글거리는 인간적 욕망과 그리고 불신의 마음들, 이것도 뭔가 더 가져야 되겠다고 하는 내적인 그 꿈틀거림의 상처, 그것이 끊어지는 순간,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야곱에게 이름을 주시는 거예요. 이제 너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다. 나와 겨루어 이겼다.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긴 자.
아, 그래서 이스라엘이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야곱이 거기에서 결단을 하게 됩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앞서갔겠죠, <laughs> 설마.
<laughs>
그러고도, 그러고도, 야, 일단 니들 먼저 앞으로 가봐. 그러지는 않았겠죠, 설마.
네, 실제로 말씀에서도 보면 야곱이 앞서갑니다. 그리고 에서를 가장 처음에 맞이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런데 여기 또 재미난 위트가 있어요. 에서가, 야, 야, 동생아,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다. 이제부터 길이 험하니 내가 너를 경호하고 갈게 라고 그렇게 에서가 본심을 얘기해요. 그렇게 호기롭게 얘기하는데 야곱이, 형 그러면 같이 가요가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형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아, 이러다가 우리 양떼 다 죽어요. 아, 천천히 우리는 갈 테니까 형 먼저 가세요. 그러고 톡 깨워버립니다.
아이고 참나.
신앙이라는 게 뭘까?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도대체 뭘까? 저는 야곱의 인생을 보면 꺾이는 과정이다.
음.
꺾여지는 과정이다.
지난 시간에도 저희가 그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만 꺾여도요, 잘 꺾여야 됩니다.
음.
어, 잘못 꺾이는 사람들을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또 우리의 선배들 통해서 많이 보거든요. 이, 뭐 건강에 어려움이 생기거나 아니면 하던 사업에 어려움이 오거나 아니면 이제 더 이상 체력적으로 어, 자신의 하던 일들을 버티지 못해서 이제 꺾여지는 분들을 우리가 많이 보거든요. 우리 인생에서 한 번은 그런 일들이 와요. 어, 그렇게 됐을 때 그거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겸비하게 되고 내 인생을 돌아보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서 정말 멋지게 어, 그 영광의 은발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멋있는 분들을 보잖아요. 존경스럽죠, 그런 분들 보면.
그렇죠.
안 그런 분들도 많습니다.
이게 다른 것 같아요. 그 꺾여짐이 어떤 분들에게는 자기가 살아온 게 전부야. 내가 살아와서 내가 체험해보니 이게 옳아.
음.
라고 자기 스스로를 조금씩 조금씩 좁혀가면서 꺾여지는 사람인 거죠.
아,
그런데 기독교의 꺾여짐, 하나님으로 인해서의 꺾여짐은 내가 틀렸음을 인정하면서 꺾여지는 거예요.
음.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 방향이 잘못됐구나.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들이 잘못됐구나. 그래서 이 사람은 점점 점점 자기가 꺾여지지만 넓은 사람이 되는 거죠. 더 수용적인 사람이 되는 거고.
우리가 열여덟 살 때까지 성장을 하고 멈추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인격은 아마 죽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게 인격이고 신앙이 아닐까, 좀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건방진 얘기입니다. 제 나이에 이제, 이제 반백년 살았는데 이제 이 나이에 벌써 내가 인생 알고 꺾이는 게 뭔지 아는 것에 대해서 막 용감하게 떠든, 이게 목사라서 이게 가능한 거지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원래는. 그러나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걸 여러분 좀 생각을 하시고,
그렇죠. 성경을 읽으면서 멋있게 늙는 것이 무엇인지를 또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다리는 절개되었으나 야곱은 그때부터 어찌 보면 날아가게 되는 거예요.
네.
다리를 잃고 날아갈 수 있는 신앙이, 아, 야곱의 인생이 한번 큰 전환점을 이렇게 맞이하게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안녕.
안녕.